오늘은 유진투자증권 리포트를 바탕으로 전진건설로봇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3분기 실적이 발표됐는데 이익이 좀 줄어든 걸로 나와서 어? 무슨 일이지? 하고 궁금해하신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핵심은 뭐냐면요. 이익 숫자 뒤에 숨겨진 본업의 성장세는 오히려 더 강해졌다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 속사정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시장을 좀 깜짝 놀라게 했던 그 실적 발표부터 한번 짚어보죠. 겉으로 드러난 숫자만 보면 사실 좀 우려스러워 보일 수 있거든요. 바로 이 숫자 때문입니다. 2025년 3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같은 기간에 비해서 무려 46.2%나 감소했다는 거죠. 와, 이 숫자만 딱 놓고 보면 어? 이 회사에 무슨 큰일 났나? 싶으실 거예요, 그쵸? 아니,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회사의 핵심 사업 경쟁력에 뭐 금이라도 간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다른 이유가 있었던 걸까요? 네, 보고서를 보면 일단 실적이 시장 기대치보다 낮게 나온 건 맞습니다. 그리고 그 가장 큰 원인은 방금 보신 것처럼 영업이익이 확 줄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말이죠. 이야기는 여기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자, 이제부터는요, 이 헤드라인 숫자 뒤에 가려져 있던 진짜 이야기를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이 회사의 진짜 건장 상태가 어떤지 말이죠. 이걸 보시면 진짜 재밌는 게 보입니다. 왼쪽에는 방금 본 충격적인 영업이익 감소치가 있는데 오른쪽을 보세요. 매출은 무려 7분기 연속으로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물건 팔고 돈 버는 이 회사의 본업 자체는 전혀 흔들림이 없었다. 오히려 계속 잘 나가고 있었다. 바로 이겁니다.
아니, 그럼 매출은 늘었는데 이익은 왜 줄었냐고요? 범인은 바로 대손상각비라는 좀 어려운 이름의 회계 처리 때문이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주 쉽게 말해서요. 사우디에 있는 고객사한테 받을 돈이 있었는데 아, 이거는 좀 떼일 수도 있겠다 싶어서 미리 장부에 손실로 기록해버린 거예요. 중요한 건 이게 사업이 안 돼서 생긴 비용이 아니라 딱 한 번 발생한 일회성 회계 이벤트였다는 점입니다.
자, 그럼 이제 그 일회성 비용이라는 안개를 싹 걷어내고요. 이 회사가 진짜로 달리고 있는 그 성장 트랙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국내 시장부터 볼까요? 와, 보세요. 콘크리트 펌프카 시장 점유율이 2023년에 38%였는데 2025년에는 무려 63%까지 그냥 수직 상승해 버렸습니다. 이건 뭐 국내 시장은 거의 평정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또 하나의 핵심 시장, 바로 북미입니다. 여기서도 27.5%라는 아주 탄탄한 점유율을 꾸준하게 지켜주면서 안정적인 성장의 받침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기존 시장이 튼튼하게 버텨주는 가운데 새로운 성장 동력이 불을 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게 이번 실적의 진짜 주인공입니다. 유럽 지역 매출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102.5%나 늘었습니다. 이건 그냥 성장한 게 아니라 말 그대로 폭발한 거죠.
이 엄청난 반등은요, 지난 5분기 동안 좀 잠잠했던 유럽 시장이 특히 튀르키예의 재건 수요가 살아나면서 그야말로 포텐이 터진 겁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에 재정 확대까지 맞물리면서 수요가 폭발한 거죠.
이 차트를 보시면 그 결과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북미가 약 51%로 여전히 제일 크긴 하지만 유럽이 22%까지 확 치고 올라왔어요. 이제 국내 비중과 거의 비슷해진 겁니다. 즉, 이제는 북미와 유럽 이 두 개의 강력한 해외 엔진이 쌍끌이로 회사를 끌고 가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진 거죠.
그럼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최근에 인수한 자회사 MTR의 활약과 바로 다음 분기인 4분기 실적 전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증권사에서 내놓은 4분기 전망은 아주 밝습니다. 매출은 37% 가까이 늘고 영업이익은 무려 82%나 급증할 걸로 보고 있어요. 3분기에 있었던 그 일회성 비용의 충격에서 완벽하게 벗어나서 다시 본궤도에 오르는 모습을 보여줄 거다, 이런 기대감이 담겨 있는 거죠.
여기에 또 새로운 성장 엔진이 하나 더 장착됩니다. 바로 2024년 말에 인수한 자회사 MTR인데요. 필요한 제품 인증들을 다 마치고 바로 이번 4분기부터 특장차 부문에서 본격적으로 매출을 내기 시작할 겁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정보들을 종합해서 핵심 투자 포인트는 뭔지, 그리고 혹시 모를 리스크는 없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표가 현재 주가가 어떤 상태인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2025년 예상 실적을 기준으로 PER, 즉 주가 수익 비율이 19.2배 정도거든요. 그런데 비슷한 사업을 하는 다른 회사들은 평균 65.5배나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해서 회사가 벌어들이는 이익에 비해서 주가가 엄청 싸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유진투자증권의 결론은 명확합니다. 최근에 영업이익이 줄어든 건 본질을 가리는 일시적인 착시현상일 뿐이다. 그 뒤에는 진짜 성장 잠재력과 매력적인 저평가 상태가 숨어 있으니 이걸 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 기업을 계속 지켜보신다면 딱 이 네 가지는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유럽의 성장세가 계속 이어질지, 4분기 이익이 예상대로 회복될지, 그리고 새 식구 MTR이 얼마나 힘을 보태줄지, 마지막으로 압도적인 국내 시장 지배력을 잘 지켜낼 수 있을지 말이죠.
물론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니겠죠. 리스크도 당연히 있습니다. 재건 수요라는 게 국제 정세에 따라 변할 수도 있는 거고, 원자재 가격이 오르거나 신흥국에서 돈을 제때 못 받는 문제 같은 것들은 항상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전 세계적으로 낡은 것을 부수고 새로 짓는 재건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는 지금, 우리는 어쩌면 그 현장의 심장에서 뛰고 있는 이 강력한 엔진의 진짜 가치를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내용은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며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추천이나 자문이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